키즈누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키즈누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유치부 홍태기,
유아부 선주.
영화부 수진이.
준호예요. 얘들아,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을 방해하는 작은 여우가 있었잖아. 목사님이 그러시는데 작은 여우랄지라도 가만히 두지 않고 물리쳐야 한대.
맞아. 작은 여우를 물리쳐야 하듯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도 마찬가지래. 하나님과 우리의 사랑을 방해하는 것이라면 아주 작은 것들도 다 물리치고 우리의 마음을 지켜야 해.
맞아, 맞아. 선주야, 너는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를 지키기 위해 물리쳐야 하는 것이 있어?
나는 질투하는 마음. 얼마 전에 동생이 태어났는데 엄마가 동생만 이뻐하는 것 같아 자꾸 질투가 나더라고. 그런데 오늘 말씀을 듣고 결심했어. 날마다 예수님께 기도해 동생을 질투하는 마음을 물리칠 거야. 수진아, 너는?
나는 친구를 미워하는 마음을 물리쳐야 할 것 같아. 나도 이제부터는 친구를 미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친구를 사랑할 거야.
우와, 선주야, 수진아, 멋있다. 최고예요.
키즈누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과의 사랑을 지키기 위해 물리쳐야 하는 마음이 있나요? 있다면 선주와 수진이처럼 예수님께 기도해서 물리쳐 보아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실 거예요.
예수님께 기도함으로 작은 여우들을 물리치는 키즈누리 친구들이 되어보아요.
친구들, 지금부터 말씀을 기억하며 사랑의 오뚜기를 만들어 볼 거예요. 만들기 할 준비됐나요?
네, 네, 예수님!
키즈누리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 말씀 잘 들었죠? 우리의 사랑을 방해하는 방해꾼들을 물리쳐야 해요. 그래서 오늘은 사랑의 오뚜기를 만들어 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오뚜기 알고 있나요? 오뚜기는 힘들고 지쳐도 다시 일어나는 것이 바로 오뚜기예요. 우리 오늘은 함께 사랑의 오뚜기를 만들면서 우리도 어떠한 방해도 물리치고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는 사람들이 되기로 다짐해요. 그럼 준비물을 알려줄게요. 준비물 나와라. 뿅!
높이 높이 하늘 끝까지.
다 쓴 휴지심을 색종이로 꾸며주세요.
예수님과 함께 기뻐해 날 따라해봐요.
따라해봐. 박수 치고 팔꿈치 치고 엉덩이 무릎 발바닥 발바닥 치고 무릎 치고 엉덩이 팔꿈치 박수. 한 번 더. 박수 치고 팔꿈치 치고 엉덩이
자, 이제 휴지심 안에 다 쓴 건전지를 붙일 거예요. 테이프를 길게 뜯어서 건전지에 붙이고 휴지심 안에다가 넣어주세요.
높이 주님을 향해 점프 높이 높이 하늘 끝까지.
자, 다른 색종이를 가지고 하트를 접어볼게요. 전도사님을 따라해주세요. 먼저 반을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접어주세요. 한쪽만 대분 접기를 해주세요. 뒤집어서 가운데를 향해서 삼각 접기를 해주세요. 다시 뒤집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이 부분을 다시 세모로 접어주세요. 자, 이제 반을 접을게요. 이 부분을 펴서 세모로 접고, 그리고 여기도 세모로 접고, 윗부분을 뾰족한 부분을 접어주세요.
자, 하트가 완성되었어요. 자, 접은 하트에 안쪽에 풀을 붙여서 휴지심에 붙일 거예요.
엉덩이 무릎 발바닥 발바닥 치고 무릎 치고 엉덩이 팔꿈치 박수. 한 번 더. 박수 치고 팔꿈치 치고 엉덩이 무릎 발바닥 발바닥 치고 무릎.
그리고 집에 있는 스티커를 가지고 예쁘게 꾸며보세요.
뿅뿅뿅 친구들을 향해 하트 뿅 뿅뿅뿅뿅뿅.
사랑의 오뚝이 완성! 자, 이제 오뚝이를 바닥에 놓고 넘어뜨려 볼게요. 우와, 여러 방해가 있어도 오뚝이는 넘어지지 않고 다시 일어났어요. 우리 키즈누리 친구들도 사랑의 오뚝이처럼 방해를 모두 물리치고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친구를 더욱 사랑하는 어린이가 되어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향해 하트 뿅 하트 뿅 뿅뿅뿅 친구들을 향해 하트 뿅 뿅뿅뿅뿅.